자, 이번 미션은 Hoxton Breakout 도중 난입했습니다.
I'm gonna miss giving that arsehole Roscoe a sound
자, Rattlesnake. 실제 총기명은 잘 모르고요. 아직 이걸 깰 뭐랄까 스킬을 별로 안 갖고 있는데 레벨업이 욕심이 나가지고 어우, 다 놓치고 있어! 자식아! 잡았죠? 하지만 제 목숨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움직이면서 쏴도 잘 맞나? 잘 맞는 것 같네요. 저기까지 못 가잖아? 사격 솜씨가 정말 엉망이군.
Some Judas fuck sold me. I know they did, but who?
자, 문이 열렸으니 들어가죠. 자, 혹스턴 탈출 미션은 처음 해보신 분들이 지금도 많으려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자, 초반 이제 과정이 잘 안 나왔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오! 아! 어, 어, 아머드, 아, 예. 철갑 차량이 있는데, 그 차량을 이제 혹스턴을 태우고, 야, 그래, 니가, 니가 살려라. 어, 이곳을 탈출하는 거죠, 말 그대로. 도중에 이제 자동차가 움직이는데 그 자동차의 진로를 방해하는, 어, 장애물을 없애고, 어, 음, 여기, 어, 주차장까지 오는 게 첫날, 오, 미션이죠. 야! 한 방에 안 죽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쪽 랜덤으로 활성화되는 저 방을 찾아서 이 진입을 막고 있는 장애물을 없애야 되기 때문에 저 이름은 잘 모르겠군요. 쉴드가 한 방에 안 죽이니까 좀 거시기 하네요.
Dallas, I thought we were pals. Does a pal?
B F F in jail. Wanker.
난 놀아야지. 자, 그리고 티켓을 맨 처음 주차장 문 연 사람이 다시 열어야 되기 때문에 일 차로 넘어가죠. 하, 일 차 장비는 어떻게 해야 되나? 로딩이 좀 기네요.
Well, thanks for breaking me out, but I shouldn't have been there to begin with.
자, 한 사람은 shotgun, 한 사람은 machine gun, 기관총,
Someone set me up, I'm sure of it. The feds are too much on me.
어, akimbo, 쌍권총.
Way more than those meatbag wankers could dig up. Someone ratted.
이 둘은 이제 물량 화력,
Fucked me. And I'm gonna find out who. Now, it ain't gonna be easy.
이쪽은 깡댐으로 가는 게, 아, 저걸 하나 들었네요.
No fannying about around the edges, right? No shadowy deals or contacts or that bollocks.
그럼 저는,
We're going to the source, the biggest F B I nest.
에,
Gonna find out who screwed me.
데미지로 밀고 나가야겠죠? 하나는 주력으로 하고, 하나는 비주력이니까, 좋아, 저지 shotgun. 저지 shotgun을 들고, 뭐 이렇게 출발하도록 하죠.
There's the entrance. Don't pussy.
일 차는 이제 초반에 에프비아이 본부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카드를 얻어야 됩니다.
Wait for it. Wait for it.
카드로 적들의 진입을 막을 수도 있고,
Life just keeps throwing surprises at me, doesn't it?
아니면은, 어, 뭐, medic room이나, 아니면은, 어, 탄약방이나, 뭐 그런 걸 열 수 있기 때문에, 아이고, 죽어버렸네. 어, 뭐, 죽여도 상관없어요. 남아 도니까, 돈이.
I'm getting to that server. Kill every last fucker you see.
아, 촥!
I put a first aid kit here.
여기다가 first aid kit 좀 냅두고,
First aid kit. Get your band-aid here. First aid kit here for anyone who needs it. First aid kit.
아무도 먹진 않겠지만,
Get your band-aid here.
또 예의죠, 저게. 자, 카드를 마저 찾아봅시다. 카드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대략 책상 따위에 카드가 없으면은, 카드가 백 퍼센트 다른 곳에 있죠. 세 개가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카드를 찾아야 되죠.
Wait for it. Wait for the right moment.
고로 저는 카드를 찾으러 한번 달려봅니다, 지금. 자, 여기 있을 수도 있는데 없네요. 쟤 또 어디서 얻은 거야? 아, 위로 올라갔구나. 아야! 이런 미친. 죽어!
오! 도저. 쏴! 맞춰! 잘했어. 탄약 좀 먹고. 카드가 하나, 마지막 하나가 어딘가 남았을 텐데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다! 내꺼! 어, 이 층에 있었군요. 자, 내려가죠. 내려가자. 아! 그리고 우리 헉스턴이 에프비아이 서버를 해킹하고 있는 동안에 여기는 어, 뭐지 이게? 두꺼비집? 뭐 전기 회로? 어, 이걸 지켜야 돼요. 혹스턴 자체를 지키는 게 아니고 진행이 늦어지지 않게 지켜주는 거죠. 어! 쏘, 쏘지 마세요! 안 돼! 아, 다들 실력도 안 되면서 막 돌아다니고 있죠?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내가 왔다. 에이, 구세주. 그래, 그래, 나도 알아. 헛! 아버지, 요놈아. 가만히 있어! 정내려! 꼼짝마! 이렇게 경찰도 포섭하는 센스. 어, 다행히 이쪽으로 경찰들이 아무도 안 왔네요. 이쪽 문은 누가 센스있게 닫아놨고, 제 카드는 어디다 쓸지 잘 모르겠네요. 저놈을 잡는 방법을 알고 있지 나는. 헛! 자식아! 한 방 더. 안 돼? 에! 죽었죠?
I'm too old for this. You earned this breather. Now it's time to work.
어? 아, 다들 저쪽으로 갔구나. 혼자 뻘짓하고 있었네요. 이 층에서.
The testimonies Fox needs are down here somewhere. Search the records.
어, 다들 저걸 찾고 있는 동안 제가 어그로를 좀 끌어줘야겠네요. 죽어라! 어,
Those are the files. Get them back to Hoxton.
아래쪽에 경찰도 있고. 오, 깜짝이야.
아! 안 보여. 죽어라. 자식들.
I'll get to work. Cover me.
도망가도록 하죠. 전면으로 와도 엄청 깊게 있기 때문에 지키기 용이하죠. 죽어! 죽어! 너도 죽어라! 자식들아. 안녕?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죽어버렸네. 어! 자식이? 안녕? 죽어줄래? 어? 스토커? 클로커, 스토커래. 날 엎어보시지, 자식아. 그렇게는 안 된다. 자, 차근차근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식아, 너도 날 때려봐! 때려보라고! 멍청한 자식. 간단하죠? 죽어라! 어휴, 아파라. 다 내 거야. 자, 여기서 약 하나 먹고 다시 달립시다.
Look at me.
자, 혹선이 해킹을 또 하나 성공했죠. 바로 옆이네요.
Get down there and check it out.
이쪽은 lockpick으로 열고 씨포를 챙겨왔죠. 한 분이.
I'll be as quiet as a church mouse till you're back.
음, 씨포가 필요해. 하! 안녕? 넌 뭐니? 자식이. 오! 날 쳐봐, 이 자식아! 날 쳐보라고! 탄약이 모자라네요, 이제. 어! 저기 너무 많군. 자식이. 난 칼도 쏜다. 하하하하. 간단하죠?
자, 다들 파일 찾고.
If we can find some D N A
자, 여기서 파란색 박스 이게 여러 개 있는데, 어, 저기 맞네. 이쪽 연구실에 가가지고 어, 파일 매치를 하나 음, 몇 초간 기다려야 되죠. 내려와, 이 자식아. 그럼 죽는 거지. 내려와. 내려오면 죽는 거지. 자, 이 파일이 매치 파일, 어, 맞는 파일이 맞을 때까지 계속 찾는 거죠.
Important thing. Now patch yourselves up and get back in the game.
어, 내가 먼저 할라 했는데.
Keep looking.
하... 대략 끝났죠? 어! 오오오 아프다. 오! 테이저가 둘! 안녕? 포섭을 못했네요.
Keep searching and keep scanning.
또 틀렸군요. 아, 하나 더 나왔구나. 운이 나쁘면은 전부 다 검색을 할 때까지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운이 좋으면은 한 번에 끝낼 때도 있고, 뭐 빨리 끝낼 때도 있고. 불도저! 어, 이제 끝났네요.
Allow us to see who the D N A belongs to.
일로 오기만 하면은 다시 음, operation room을 방어하라.
We have a sample of the traitor's I'm sure we can
그러면은 혹스턴이 또 하나 서버를 해킹하고 있죠. 어! 위에 많아! 두 방밖에 안 되는 것들이 죽겠다. 호잇! 이렇게 먹어주면은, 아, 이런, 이쪽을 지킨다는 게 자식아. 자, 암호 암호 먹겠습니다. 탄약수급 전혀 안 되죠. 테이저 안녕?
SWAT is stepping up, guys.
한방이지?
Harry.
탄약 좀 뺏어 먹어볼까? 참, 저쪽 지켜야겠죠? 위쪽에서 내려와서 저걸 끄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끄지마! 가만있어! 넌 이제 내 거다. <laughs> 자, 경찰을 또 간단하게 포섭했죠. 간단하죠? 근데 죽었네요. 자식아! 뭐야? 이걸 껐다고? 미쳤네. 여기를 잘 지켜야 되는데, 아, 방법이 있죠. 야, 이 바보들아! 그건 죽은 시키야. 이쪽으로 쭉 가서 이쪽에서 지키면 됩니다. 그럼 여기 오는 애들도 막을 수 있고, 아래 있는 애들도 죽일 수도 있고. 실패했어요. 자, 전혀 쓸모없게 됐군요. 방금 한 말은 취소입니다. 올라가지 마세요. 그냥 일 층에서 지키세요. 어, 꽤 많네요. 탄약 먹, 어! 스나이퍼가 있었군. 고마워요. 뽕. Thank you. 탄약이 모자르군요. 착! <laughs> 씨포 깔아놨어.
Okay, now get back on your feet. You've got work to do.
어허! 벌써 한 놈 걸렸죠? 언제 와서 이걸 똑딱거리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어, 마지막 해킹. 저기를 갔어. 어휴, 왜 이렇게 많아?
Okay, the server is in one of the offices in the I T department.
자, 이거를 깨트려서 서버가 어디 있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얘도 없죠? 어디 있는 거야? 어, 거기 있었어? 아, 저기 있네. 저거예요. 저기 있는 방을 찾아서 이
Got your shield. First aid kit. Get your band-aid here. Taser spotted.
This is it.
Shield!
That's it. Great. Now we're taking it to Hoxton. Stay with whoever's carrying it's heavy.
아니,
Don't leave them behind.
게임하는 도중에 택배가 오는 바람에 어, 말을 끊었어요. 자, 이쪽으로 왔어. 어. 야, 죽어라! <laughs> 자식들아. 죽어 좀. 어, 죽겠다 저러다. 오, 이걸 어떻게 하지? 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살아! 죽으면 안 돼! 아! 나 좀 살려줘. 그렇지. 안 돼! 잡혀가 버렸어! <laughs> 오! 아, 탄약이 없네요. 큰일 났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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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iper! 오! 야, 여기 왜 왔어? No ammo. 아, 큰일 났네. 어쩔 수 없다. 내려가야지. 오! 열려있구나! 아, 무기 선점을 잘못했네요, 제가. 탄, 탄약이 많은 걸 좀 가져올걸. 어, grenade도 있어, 여기? 처음 알았네. 죽어라, 이 자식들아!
Another civilian. Gotta focus on the civilians.
자, 여기다가 인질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오지마! 이것도 하나 충전을 해놔야지. 야, 오지마! 오!
Back to work. Keep me covered.
죽어라! 야, 탄약!
Gang, I can't do what I need to do without power.
오, 미치겠다.
Fucking fix it.
죽어! 너 가만히 있어. 손 들어! 손 들어! 야! 안 돼! 오지마!
Now, that was close.
어.
Back to work.
아, 한 명 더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아. 야, 여, 여기 오건 신의 한 수네.
Hostage. Then free them.
야, 큰일 났다.
Release Dallas from custody.
일단, 한 명 풀어주고, 곧바로 팀원한테 달려가야 되겠습니다.
Houston is back from custody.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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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저기서 태어났네. 다행이다. 가만히 있어! 총 내려! 꼼짝마!
Got power again, fellas. I need a sec to reboot this.
자, 제가 팀원들을 또 다 살렸습니다, 이거. 아, 끝났네요.
I've negotiated a hostage.
아, 아니구나.
Marked out hostage. Then free them and Chase will be custody.
이질 있다! 팀원을 소생시키겠다. 여기, 여기 뭐야, 이거. 죽을 뻔했네. 휴!
Great work. Chase is out of custody.
Nice. But try and keep those tossers off the power, yeah?
어디서 호로로로 소리가? 여기 있군요. 어, 뭐야. 자, 이래서 마스터마인드의 도미네이터가 아주 좋은 겁니다. 팀원들을 살릴 수 있고, 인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And there are references to you too. No names. Maybe the informant's holding out for a better price, the fuck.
조커로 고기방패도 만들 수 있고 참 좋은 스킬이죠. 죽어! 저기 있는 탄약을 먹고 와야겠습니다. 이쪽이죠? 오! 안녕? 오! 멍청이들. 안녕? 난 사거리가 길단다. 간단하죠? 어디서 전기 지짐 소리가?
오! 이것들 봐라. 다 죽었네요. First aid kit. 죽어라! 이 자식들아!
That's as much as we can do here. I'll save
자, 끝났네요. 이제 해킹한 서버를
grab it and let's sense of this.
가지고 이제 탈출하면 끝입니다.
Here they come.
오우, 눈뽕.
Desperate. They're launching a final assault. Don't let them stop you.
갑시다. Move! Movie! Movie! 죽어라, 이 자식들아! 죽어라! 내 눈!
Get in. We should coast home in this.
다 왔죠? 자, 완벽한 Hoxton Break 미션 success. 간단하죠?
Thanks, guys. I'm glad to be back. We've got a shitload of intel that I need to go through. Hopefully it's enough so we can find whoever ratted me out, that backstabbing cunt.
돈 엄청 벌었습니다.
Isn't there something like a thieves' code or some bollocks? I'll tell you guys as soon as I find anything worth sharing.
어, 삼 레벨업 정도는 할 수 있겠군요. 이 정도 경험치면.
We'll find this wanker, and when we do, he'll be sorry he fucked with the Payday Gang.
자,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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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상대로 삼 레벨업 칠십팔이 되었군요. 카드는 뭐가 나올까? 아, 레벨이 적어가지고 오래 걸리나 보네요. Progress. 가방, 경험치, 뭐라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